안녕하세요. 생활법률 상담소입니다. 오늘의 사례를 소개합니다. 노후생활자금 조달을 위해 주택연금 가입을 생각하고 있는데요. 문제는 매월 일정 금액을 연금으로 지급받는 점은 좋지만 갑자기 목돈이 필요할 때 문제될까봐 망설여집니다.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
네, 주택연금은 기본적으로 주택 소유자가 생존해 있는 동안 노후생활자금을 매월 지급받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데요. 목돈이 필요할 경우를 예상해 지급 방식을 일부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 방식은 주택연금 가입 시나 혹은 연금 지급 도중에라도 신청 가능하며 일정 범위 내에서 목돈 인출한도를 설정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. 인출한도란 주택연금 가입자가 필요시 연금 지급 한도의 50% 이내에서 목돈을 지급받을 수 있도록 미리 설정한 금액을 말합니다. 대신 인출 가능한 용도가 일정 부분 정해져 있는데요. 첫째, 담보주택을 담보로 대출받은 금액 중 잔액을 상환하는 용도. 둘째, 담보주택에 대한 임대차 계약에 따라 임차인에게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하는 용도. 셋째, 의료비, 교육비, 주택유지수선비 등 한국주택금융공사 사장이 지정하여 공고한 용도입니다.